자, 가보자. 어야야. 오케이. 아, 이거 좀 써야겠다. 오케이. 아, 뭐야. 아, 나 안 했는데 이거. 아, 대시 안 했는데. 아, 근데 내가 대시 한 거겠지. 어, 기계는 거짓말 안 해요. 음. 대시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걸 좀 쓰려고 그랬는데. 음. 아, 이거 호면기 뭐였지? 아, 이거 좀 찾아봐야겠다. 이거 호면기가 뭐였더라? 아, 씨. 오케이, 잡어. 어, 예. 아, 예. 오케이, 나이스. 아, 파일 드라이버인데. 와, 저걸 또 어떻게 피했대? 오케이. 아, 오케이. 샤이닝 맞으시고요. 왼어퍼, 왼어퍼, 나이스. 딱딱. 어우야. <laughs> 야, 나 뒤질 뻔했다. <laughs> 오케이. 아, knee kick 해야지. 왜 그러냐. One, two. 오케이. 아, 안 맞지? 아, 벽 깨져서. 음. 오케이. 아, 뭐야. 왜 안 나가? 하지마. 음. 오케이. 아, 까비. 오케이. 오케이. Thank you very 감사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반시계. 오케이. 아이씨. 한 번 더 쓸 거야, 분명히. 아, 내가 알거든. 아, 안 쓰네? 어? 반시계? 수면차기? 한 번 더 쓰면, 아하. 오케이. 아, 안 맞고요. 바보 같은 짓을. 어. 오케이. 아, 뭐, 뭐 하는 거야? 아, 이거 왜 또 렉이 이렇게 심해. 어. 지금 비 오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음. 에? 오케이. 오케이. 어? 어허? 오케이. 잡어. 양잡. 아우, 잘 피했어요. 기상킥 하는 거 다 알고. 와우. 아우, 이렇게 렉이 심해. 응? 반시계? 왼어퍼? 오호. 오케이. 어. 오케이. 찍어. 오케이. 어. 어. 오케이. 아유, 안 피해지네. 청소부킥이 반시계를 잡나 보다. 몰랐는데. 어. 아유, 안 맞네. 어우야. 오케이. 빈트. 아, 피했잖아. 오케이. 저걸 과연. 아, 원잽으로 마무리하시네. 하단 노릴 줄 알았는데. 음.
근데 핫차트 너무 안 쓰신다. 아유. 거리 싸움에서 제가 지금 지고 있는, 아우, 모습인데. 음. 오케이. 아, 미친! 이거 진짜 실수였어. 괜찮아요. 아직까지는 포기하긴 일러. 아, 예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어? 야오. 멋진 운영. 자, 음. 오케이. One, two. 한 번 더. One. 아, 렉 진짜. 아, 안, 안 닿네. 어, 오케이. 아이고. 오케이. 아, 까비. 아, 맙소사 이러지 마. 렉이 왜 이렇게 심하죠? 오케이. 오케이. 한 번 더. <laughs> 엇박이었지, 이롱. <laughs> 마음이 급하셔. 반시계? 오케이. 아, 왜 안 닿지, 이게? 아, 이게 안 되는구나. 오케이. 아. 오케이. Nice. One, two. 아, 아, 이거 했어야 되는데. 아, 미친. 오케이. 아우, 예. 아우, 예. 오케이. 아, 들게 왜 안 맞음? 아, 진짜. <laughs> 아, 좀 갈기지. 아, 레아 좀 보여주려 했더니. 아, 민망하게 뭐 하는 거야. 어우, 예. 멋지다. 와우. 멋진데요? 요, 요. 낙법을 좀 미리 쳐야겠다. 아, 내가 단점이 낙법을 잘 안 쳐. 어. 낙법은 좀 치면 쳐야 돼. 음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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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뭐, 뭐 하시려고? 오케이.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어? 하나, 둘. 왼 어퍼? 왼 어퍼. 아, 바로 원점 내미는구나. 아, 이게 왜 안 돼? 미친다. 아, 또 낙법 안 쳤어. 야, 뭐야.
오케이, 괜찮아. 오케이. 오케이. 알아서 급하시네. 피가 없으니까. 아우, 들게 좋아요. 수면차기. 수면차기. 아, 미친. 아, 돌았어. 아, 잡어. 피하고요. 아, 쉣. 오케이. 아, 왜 안 맞는 거? 아, 씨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오케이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왜 나 자이언트 했잖아. 아, 까비. 근데 확실히 브라이언은 제가 많이 했던 캐릭이라서 그런지 상대하기가 좀 더 편한 건 있어요. 음. 오케이. 아, 원잽 계속 하시네. 오케이. 아, 이게 왜 안 맞는데. 아이고, 실수다. 콤보 실수죠. 이게 좀 길다. 어. 이, 이거 무릎 찢기 이거 하지마. 오케이. 아, 잠깐만. 아, 나, 나 이거 했는데? 오케이. 수면차기 백대시 하고. 오케이. 안 맞네. 와, 오. 멋있다. 진짜 제터퍼만큼 멋있는 기술도 없는 것 같아요. 음. 피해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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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야지. 아이고, 아이고, 안, 안 닿았어. 오케이. 참아, 참아, 참아. <laughs> 오케이. 어, 뭐야! 어이씨, 나도 모르게 육성이 나왔네. 아, 지금 새벽이에요. 어, 떠들면 안 돼. 내가 늦게 썼겠지. 어, 내가 늦게 썼으니까 그런 거겠지. 음. 아야. 오케이. 아야. 아이고. 와우. 멋지다. 오케이. 수면. 괜찮아. 잡어. 나이스. 엎어. 어, 피했어? 그, 나 뭐 먹고 살으라고? <laughs> 오케이, 피하고요. 커키! 안 맞고요. 커키! 기사기 갈 것 같았는데. 예. 왜 했을까? 수면? 수면이 아니라? 수면? 오케이. One, two. 한 번 더. One, two. 딱. 좋았어. 어, 피했어. 잡긴 되게 잘 피하신다. 음, 수면차기. 수면차기? 커키. <laughs> 예, 기상킥에 속았죠. 음, 한 번 더. 미친.
회색이 짙어진다. 오케이. 아이고. 아이고. 오케이. 어? 오케이. 아, 미친. 이상하게 뭐, 뭐 어떻게 때리는 거야 지금. 오케이, 수면차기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미친. 한 번 더. <laughs> 어, 박치기야. 근데 저거 어떻게 쓰는 거였더라? 이거였나? 아닌데. 아, 안 나왔어. 아, 나 방금 죽을 뻔했다 잘못하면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컷킥 했어야지 또. knee kick을 또 날렸어야 되는데. 아씨. 콤보가 개판이야. 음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, 잡어. 오케이. 들게. 나이스. 좋은 압박이었다. 이교시다. One, two. One, two, three. 아, 벽을 뽀갤 걸 그랬나? 아, 내가 카운터 타, 그, 지금 제가 생각하는 카운터 타이밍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. 오케이. 어, 좀 너무 쉬었다가 내미는 것 같아. 약간 반박자, 아이고, 아이고, 아깝다. 어. 약간 반박자 빨리 내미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음. 오케이. 안 나왔고요. 오케이. 아, 미친. 저것도 원래 일일이 딜캐를 해줘야 되는데 저분이 딜캐를 못하죠. 음. 그러니까 그 이유가 그거야. 딜캐에서 차이가 나는 거야. 어, 내가 더 빨랐지 이런. 오케이. 한 번 더. 이거 발로 하면 확정인가? 한 번만 더 해봐야겠다. 발로 하면 확정인가? 아, 이거 방금은 가드에다 맞았고요. 아, 지금 짧았고요. 저게 확정인가 궁금하네. 오케이. 뭐 하시는? 아, 미친. 어? 어? 짧어. 아, 진짜, 이씨. 예, 괜찮아요. 음. 예. 오케이. 아, 안 맞네. 오케이. 아, 이건, 이건 내가 바보 같았어. 어. 저 카운터 연습을 해야 돼. 음. 와우, 뒤질 뻔. 오케이. 한 번 더. 오케이. 아, 잠깐만. 야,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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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머릿속에.
아, 미친. 어, 죽을 뻔했다. 하지마. 오케이. 잘 가세요. 아, 잠깐 그 벽에 몰렸을 때 머릿속으로 순간, 아, 벽 콤보가 뭐였지? 아, 이 생각을 했다니까? 어. 아, 캐릭터를 너무 무리하게 많이 바꾸다 보니까, 어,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어, 아머킹을 좀 더 해볼게요. 예, 근데 상대가 파이터가 걸려가지고 좀 그렇다. 음. 근데 천육백 승 짜리시라서, 어, 짜리, 뭐야, 짜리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죠. <laughs> 예, 천육백 승 전적이기 때문에, 예, 그래도 좀 잘하시지 않을까. 예, 아이고. 아이고, 그거 하지 마라. 그거 진짜 하지 마라. 나 진짜 설마 하면서 나 계속 저걸 맞는데, 그거 하지 마세요. 어. 다음에 흘려줍니다. 음. 오케이. 오케이. 잘하시네. 확실히 천육백 승 되시니까 좀 이것저것 많이 쓰시는 것 같아. 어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저때 낙법으로 굴러야 되는구나.
Round three. Fight.
음, 참아요. 오케이. 아, 뭐야. 왜 안 나갔어? 오케이. 달려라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잡았는데. 참아요. 오케이. 이렇게 때려주고, 빠직. 왼어퍼. 나이스. 꺾기. 아깝다. 나이스. 매직 꺾기. 잡아요. 하나, 둘. 아, 확정인가 저게? 아하. 나락해야지. 어우, 자중했어. 저분 예상하지 못하신 것 같은데? 오케이. 오케이. 참자. <laughs> 인터벌, 즐거운 인터벌 시간. 아! <laughs> 아, 미친, 미친. 졌어.
You lose. Round
어, 올라가실라고요?
Fight.
올라가실라고요? 아, 예. 뻥발. 그렇지. 어, 예. 또 뻥발. 아, 나락인데, 요번에. 아, 앉았잖아. 오케이. 오케이. 적당히 하시고요. 오케이. 오케이. 그 다음 잡고. 오케이. 아, 뭐야! 오케이. 아, 아까워라.
이게 확실히 스킬이 좋으셔. 오래 하셔가지고. 아이고, 아이고, 뭐 하는 거야 지금. 오른손? 오케이. 수면차기? 아, 뭐 하는. 시계? 아. 까비우스.
케이오. Round three. Fight.
수면차기? 어우, 미친. 오케이. 이렇게 해주고요. 한 번 더 쓰면, 와우. 잘하시는데? 오케이. 맺히고요. 아, 나락 진짜. <laughs> 딱딱. 왼어퍼. 어, 뭐야! <laughs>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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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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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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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이거 완전히 진 건데.
Round four.
이것 때문에 당신은 졌어요. 잘 보세요. 아, 미친. 아, 결과는 변하지 않는 건가? 오케이. 오케이. 아이고, 미친. 오케이. 오케이. 아이고, 콤보가 이런. 어, 피했어. 오케이. 한 번 더. 어? 아, 저 나락 진짜. <laughs> 한 번 더. 오케이. 아, 미치. 음. 아까 그 실수 때문에 당신은 지는 거야. 아까 하단 많이 보여줬지? 오케이. 아, 왜? 얘 양, 왜, 아, 왜 안 나가, 왜, 이게 양손이, 씨. 아, 이거, 이거 왜 이래, 이거? 아이고, 왜 이래. 오케이. 참아요. 참아요. 아, 나 점프 안 했는데. <laughs> 왜 점프가 나가. 오케이. 이렇게. 한 번 더. 오케이. 나이스. 노렸어. 끝났는데요? 음, 그러니까 실수가 곧 패배야. 잘하시네. 음. 오케이. 잘하시니까. 커키. 한 번 더 커키. 아이고, 잠깐만. 아, 실수했어. 아, 실수했어. 아이고. 오케이. 기상킥. 그렇지. 저 사람 흘리려고 앉았어요. 한 번 더. 한 번 더. 오케이.
오케이. 대포동. 커키. 아, 미친. 어우. 아, 나락할 줄 알았는데. 오케이. 피하고요. 오케이.
K O. Round three. Fight.
아, 뭐야. 시계 쳤는데. 오케이. 와, 안 맞네. 오케이. 한 번 더. 커키. <laughs> 이것이 바로 초딩 심리야. 초딩 심리. 어? 아이고, 대포동. 오케이, 참아요. 음. 아, 뭐야! 오케이.
K O. You win.
야, 오늘 브라이언 진짜 많이 만나네. 음. 딱 요분까지만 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이런. 어, 뭐야. <laughs> 야, 미친다. 오케이. 수면차기, 커키. 오케이. 또 수면차기. 오케이. 아, 뭐야. 아, 외손인데. 오케이. 나이스. 어, 피했어?
K O. Round two. Fight.
아이씨. 어? 어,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아이고.
K O.
이야, 폭풍으로 쳐맞는구나.
Round three.
공격력이 엄청나십니다요. 오케이. 딱딱. 아. 오케이. 아, 왜? 아, 예. 오케이. 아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참아요. 오케이. 아, 뭐야. <laughs> 돌아보겠다. 오케이. 오케이.
Great.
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뭐 별의별 거 다 쳐맞아.
Fight.
아이고, 저도 상단 회피인데. 아이고, 왜 또 자꾸 이게 나와야 되는데 자꾸 이씨. 아. 어우, 야, 미친 거 아니야? 오케이. 오케이.
어, 안 맞네. 아, <laughs> 아, 돌아버려. 오케이. 오케이, 자이언트 피해고요. 오케이, 한 번 더 잡아. 오케이. 마운트. 그렇지. 아, 연잡 개꿀. 그러니까 더 할라 그랬는데, 예, 그분이 게임을 더 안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 그 새벽 두 시예요. 어, 그래서 내일 또 출근하고 해야 되니까, 음, 여기까지 진행을 할게요. 예, 로봇대전 영상 때문에, 어, 제가 뭐 다른 게임도 하고 싶은데요. 지금 그걸 하지 못하고 있어요. 예. 그래서 철권이나 그냥 쭉 하고, 그러니까 요즘에 철권이 재밌어갖고, 어, 철권이나 좀 쭉 해놓으려고요. 음, 나중에 자피나 나오면 자피나까지 하고, 음, 그때까지만, 예, 캐릭을 바꿔가면서 플레이를 하고, 그 다음부터는 제가 주캐로 생각하고 있는 게 브라이언하고 카즈미예요. 음, 그래서 걔네 둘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하고, 그 로봇대전 영상이 끝나고 나서, 어, 제가 따로 또 기획하고 있는 영상들이 있는데, 어, 첫 번째로는, 어, 그 조이스틱 레버를 교체하는 영상하고, 버튼에, 어, 어떤 막 이렇게 때 같은 게 끼게 되면은, 때 같은 게 끼게 되면은 이게 버튼이 잘 안 눌려요. 어, 그래서 그런 때를 말끔하게 제거하는 방법이라든가, 음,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, 또 그 판테라 에보가 그 좀 되게 까다로운 스틱이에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데, 저 집에 스틱만 세 개입니다, 참고로. 예. <laughs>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건바 옵시디언으로 해봤어요. 근데 건바 옵시디언 이상한 게 동시 입력이 좀 잘 안 되네. 어, 좀 답답했어요, 그것 때문에. 음. 뭐 메이크스피도 할 얘기가 있는데, 알파레버 할 얘기가 있는데, 아, 너무 뻑뻑해 그거. 음. 아, 근데 좀 얘기가 좀 샜습니다. 어, 근데 그 판테라 에보가 좀 조이스틱 구조가 좀 다른 스틱에 비해서 복잡한 부분이 있어요. 어, 하고 좀 안 좋은 부분이 있는데, 좀 아무래도 판테라 에보에 좀 관심이 가거나 혹은 아, 뭐 때문에 저게 저렇게 욕먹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판테라 에보의 내부 구조와, 어, 레버를 교체하는 방법, 음, 에 대해서, 예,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 뭐야, 아, 물론 레버 교체하는 방법은 뭐 세 개 스틱 중에 어느 하나만 해도 되긴 되는데, 뭐 그죠? 음. 뭐 많이 보여줄수록 좋은 거니까 이것저것. 예. 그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저희 집에 게임패드가 많아요. 그래서 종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다섯 개인가? 아마 그럴 텐데, 어, 그 게임패드의 리뷰를, 어, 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영상이 많아요. 또 닌텐도 스위치에 관련해서 리뷰 영상도 있을 거고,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제품을 리뷰하기 위해서 책상하고 산발이랑 이런 것도 다 구입을 해놨어요. 그래서 어 예전에 그 레이싱 컨트롤러 촬영할 때는 그 뭐야 침대보 위에다 해가지고 어, 얼루발무늬 때문에 되게 눈에 성가셨을 텐데 이제는 그런 거 없고, 음, 이제 저도 좀 전문적인 어, 유튜버처럼 예, 제품 리뷰라든가 뭐 정보 관련 어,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예, 게임 영상을 같이 음, 이렇게 운영을 할 거 합니다. 예. 예, 뭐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. 예, 오늘은 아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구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요.